하는데 우리 이제 소상공인이나 보통 어, 작은 사람, 작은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미니미디어나 소셜미디어, 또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도 개인 프리랜서도 마찬가지겠죠.
그렇죠.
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, 소셜미디어를 잘 활용하면 좋겠죠.
네, 맞죠.
네.
근데 사장님, 우리가 명함을 내가 많이 돌렸는데 명함을 이제 주로 어떻게 그 제작을 해야 효과가 큰지 설명 한번 간단히 해주시죠.
예, 예.
네.
어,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명함에도 그 단순히 그냥 이름, 전화번호, 주소만 있다면 그냥 하나의 정보밖에 안 돼, 그냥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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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쪽으로.
근데, 근데 아까 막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소, 스토리를 얘기해요, 스토리.
음,
제가 명함 강사가, 명함 강사라는 포지션을 잡고 음, 하게 된 것도 그 포지션, 그러니까 스토리가 있는 거죠.
음, 음,
그죠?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명함 받았을 때, 아, 명함 강사니까 저분한테 명함, 왠지 저분은 전문가일 것 같아.
음,
같은 명함이라도. 그죠? 그래서, 어, 일단 그냥 스토리를 좀 말씀드리면 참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던 게 뭐냐면, 제가 그 강남구에 있는 화해협동조합 그 조합장님하고 연결된 계기가 명함 한 장이었어요.
음, 어, 음,
청계산 산행을 같이 이제 소상공인들이랑 엮어주기 캠페인에서 소상공인이랑 강사 한 명, 소상공인 여덟 명에다 강사 한 명씩 이렇게 해서 그 산행을 가게 된 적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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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제가 이제 딱 가-, 올라가서 자기소개 쭉 하잖아요.
음, 네,
그럼 저는 이제 명함 강사를 얘기하게 되고, 근데 그 옆에, 바로 옆에 그 회장님이 앉으셔서 강사님 내 명함 줘봐, 봐줘봐 이렇게 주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명함을 이렇게 딱 보는 순간에 제가 그랬어요.
음,
제가 명함을 볼 때, 자, 명함 속에 그분이 보이지 않으면, 어떤 사람이 보이지 않으면 저는 찔하시네요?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네? 그러니까 이, 내가 웃으면서 이 명함을 봤을 때 제 회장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냥 협회 회장이라고 알 수 있지만 뒤에 보면은요, 약력이 두 줄이 있어요. 그럼 도대체 회장님은 무슨 일 하시는 분이세요?
음,
그럼 다시 묻게 되잖아요.
네,
그러면 그 명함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죠.
음, 음,
예, 제가 이제 명함을 어떻게 만들면 좋겠냐. 그럼 여러 가지 다 자기의 특징이 있겠지만 명함 속에 딱 명함을 받았을 때, 아, 이게 어떤 분이구나. 다른 말로 하면 이 명함은 내 것이 아니고 고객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 어, 어, 음,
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명함을 만들면 심플하게 달래요. 그럼 심플하게 하게 돼, 심플하게 하면 할수록 고객은 이게 뭐지? 그냥 이름, 전화번호하고 이름 딱 써놓으면 이게 뭐지?
음,
할 수 있잖아요.
네, 예, 예, 음, 음, 예, 예,
근데 거기다가 다있다부동산 하면은, 아, 이 사람 부동산 하시는 분이구나. 그 뒷면에 다있다 부동산은 이런 이런 일을 합니다.
어,
아니면 저 대표님의 그 스토리 있잖아요.
네, 음, 음,
그래서 창업 컨설팅까지 겸하고 있다.
음,
그러면 같은 부동산인데 뒤에 보니까 어 이분은 창업 컨설팅까지 도와주는 전문가래.
어,
그러면 크게 명함을 뭐 대단하게 예쁘게 금딱지 붙이지 않아도 그 명함 한 장으로 그 대표님이 그분, 그 필요한 사람에게 딱 각인되죠.
아, 음,
그러면 그렇게 되면 끝나면 안 되고 항상 무엇인가 받으면 전단지를 받잖아요.
네,
그러면 장황하게 막 써놓긴 했는데 이거 어쩌란 말이지?
네,
이런 받으면 그거는 실패한 거거든요.
음, 음, 아, 아,
딱 받았을 때 그 받은 사람 고객이 아 나는 이것을 전화해봐야지, 아니면 뒤에 보니까 아 홈페이지를 가면 더 자세한 자료가 있대네, 아니면 바로 전화하면 바로 뭐 질문을 응대해 준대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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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뒤에 고객이 움직일 수 있는 오퍼를 반드시 넣어주는 것이 예, 가장 효과적인 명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하, 아, 음, 음. 어, 대표님 방금 명함 꺼내셨는데 하나 주시죠.
<laughs> 그러세요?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정말로 그래서 그 회장님하고 연결돼서요.
네. 음,
그 회장님이 그 화해, 화해 농가에 관련된 강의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거기 가서 강의를, 음, 협회에 가서 강의, 용인협회도 가고, 그 다음에 어디 위례, 어디, 어디, 그 성북구 그쪽에도 가서 강의도 하고, 그래서 그 회장님이 명함을 해주면서 강의 요청을 많이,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, 저한테.
음, 네네. 어,
그래서 제가 아는 여기 회, 회장들은 또 다 알잖아요.
음,
어디 지사장, <laughs> 지사장 소개시켜줘서 같이 거기 가서 명함 강의를 하다 보니까, 예, 뭐 저의 역량도 늘어나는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,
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. 그러보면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명함을 다 받아보면 명함이 다 비슷해요. 그죠?
음, 그렇죠, 그렇죠.
예.
예.
그 왜냐하면 마케팅을 모르는 분이 그냥 이름, 전화번호, 주소를 가지고 찍어내기 때문에, 찍어내는 건 뭐예요?
음, 음, 그렇죠, 그렇죠.
바로 찌라시잖아. 예. 내 특징이 없는 거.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. 다 정말 안타까운 거는 명함 한 장을 뒤에 보면은 왜 전화번호 있잖아요. 근데 전화 바뀌었어. 그거 볼펜으로 지우고 아니면 뭐 스티커 붙여서 해놓고 공일공 뭐 바꿔놓잖아요.
네네네.
참 그걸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? 그런 명함 받으면 어떤 느낌 받으세요?
그냥 버리고 말죠, 그. 바-
그 명함을 정말로 비싸봤자 오백만 원, 오만 원이면 돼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 명함이 나의 얼굴이라고 친다면, 야, 나의 얼굴이 이 정도밖에 안 되네.
예. 음,
그래서 제가 그런 의뢰를 하, 그런 분이 있어요. 뭐 틀려서 할 수 있으면 하나 새로 파세요.
음, 음,
<laughs> 이런 표현도 하고 싶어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 예, 맞아요.
예.
그, 그 맞는 말이죠.
네네.
뭐, 사장님 그러면 마케팅 지도사인데요.
네네.
어, 역시 명함이 틀리시네.
<laughs> 네.
아, 나도 이게,
제 명함, 제 슬로건이 뭔지 아세요?
뭐야. 예.
명함은 내 사업의 일 번 타자다. 제가 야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어, 아우, 그렇구나.
야구를. 야구 중에서 그 오비베어스, 옛날에 오비베어스, 지금 이제 두산 베어스잖아요.
네, 네네.
그 명함, 여기 야구를 되게 좋아하는데, 신기하게 그 일 번 타자들이요. 일 번 타자가 잘하면 그날 경기가 잘 돼요.
음, 음,
일 번 타자가 가서 그냥 헛스윙 해버리고 맞으면 도루에 죽어버리면 그 경기는 맥이 탁탁 풀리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 맞다.
아,
우리 사업할 때 제일 먼저 주고받는 게 뭐예요?
명함이죠.
명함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대표님도 다있다 부동산의 명함이 잘 만들어진다면 받았을 때 어때는 일단은 내 명함을 받았을 때 필요한 사람에게 탁탁탁 꽂히잖아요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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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러면 이 차 사업, 삼 차 사업까지 잘 연결되지 않을까. 그래서 아, 명함 야구에 비례해서 명함은 내 사업의 일 번 타자다.
그렇죠. 예. 아, 그렇군요.
대부분의 사람들이 명함이 작고 아까 말씀드린 가격이 적잖아요.
음,
뭐 비싸봐 정말 비싸야 오만 원, 뭐 적게는 오천 원짜리도 많잖아요. 인터넷 요즘에 뭐 인터넷 광고에 보면은 뭐 오천 원에 뭐 오백 장짜리 있어요. 그죠? 물론 뭐 그 가격이 가치는 아니지만 그 명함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나의 슬로건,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안에 긴 내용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나의 딱 봤을 때 어, 나의 슬로건 또는 나의 스토리가 들어있다.
음, 음.
표현된다. 그러면 가장 좋은 명함이고 대표님하고 전에도 많이 사용해